아레오바고 보이는 성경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 죽는다 얼쩡거리지 말라. 제가 이렇게 조금 재미있게 적어봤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애굽을 시킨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제일 처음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이에요. 창세 이후로 지금까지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보면 창세 후에 하나님이 아무리 전능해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 과정에 이제 첫 단추를 끼게 되는 것이 뭐 앞에서 이제 그 아담 타락 이후에 범죄 후에 다시 뭐 노아 홍수를 지나서 그 바벨탑 사건을 지나서 그래서 인류가 오다가 이제 아르박삿 가문에 그 아브라함을 또 선택하게 되고 4대 족장 시대를 지나게 되죠. 그러면서 요셉을 통하여 고센 지방에 이스라엘 그 야곱의 일가를 430년간 두었다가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사람이 불어났다는 거예요. 장정만 60만 3,550명이라고 하거든요. 한 200만에서 250만에서 한 300만 가까이 허단 잡족 다 포함하여 이제 이 정도의 이제 사이즈가 된 거예요. 어느 정도 이제 이 정도 크기 되면 어디 이제 그 가나안으로 옮겨놔도 한 민족으로서의 기능을 한다는 거죠. 그 시작에 이제 첫 단추를 끼게 되는 것이 출애굽인데, 그 출애굽의 목적은 바로 그 이제 하나님의 백성 어느 정도 이제 나라로서 한 이렇게 기능을 할 수 있는 부족을 훨씬 초월하는 그 정도의 이제 사이즈, 볼륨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출애굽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라의 헌법이 있어야 되잖아요. 법치, 법으로 통치를 하게 되는데 그 법이 율법인데 그 율법을 맺기 위하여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야 될 거 아니에요. 19장, 출애굽기 19장 5, 6절에 보면 너희가 내 언약을 잘 지키면 너희는 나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 이런 약속을 하잖아요. 그래서 내 언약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율법이죠. 그 율법의 내용을 이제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는지 그 내용을 드러내주는 것이 이제 출애굽의 목적이죠. 시내산에서 오늘 이제 여기 시내산이 있는데요.
예, 시내산은 사실은 좀 이렇게 고정이 되어야 될 산이에요. 사실 뭐 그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라우즈 산이 시내산이다 하는 것이 지금 굉장히 그 지지를 받고 있어요. 뭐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제가 한번 다루겠습니다. 지금 시나이 반도에 있는 예전 이집트 땅, 시나이 반도에 있는 그 산은 시내산이 아닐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근데 그게 성지처럼 이제 지금 시내산 갔다 왔다 하면서 뭐 거기 갔다 오거든요. 근데 거의 제가 볼 때는 90% 이상은 잘못 가는 거예요. 뭐 그냥 뭐 그렇게 인정하고 살면 몰라요. 이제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그거는 나중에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게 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의 목적이죠. 그리고 그 언약의 내용을 가지고 또 그 지켜야 되죠. 그 규례와 율례. 그래서 하나님의 그 언약 백성이 되어서 이제 계약을 맺었다 해도 살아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율법대로 이제 살아보는 과정이 이제 출애굽 40년 과정이 되지요. 그래, 그런 내용들이 이제 출애굽의 목적이다. 하나로 줄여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만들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는 것이 출애굽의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 과정에서 오늘 이제 하나의 일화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하나님 기뻐 춤추시네 이렇게 찬양하는데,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이 그렇게 별로 기쁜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성도님들이 성경을 지금까지도 읽어오고 계속 읽어갈 겁니다. 그리고 평생 읽어왔잖아요. 하나님 기뻐 춤출 만한 사건이 그렇게 많이 있던가요? 그렇게 뭐 아브라함 찾았을 때 이제 하나님 그 정도 기뻤을까? 제가 볼 때는 내 마음에 합한 자 뭐 겨우 그 하나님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그 몇 명 만났어요. 나라는 엉망치잖아요. 그래서 결국 바벨론 포로까지 가버리지. 지금 봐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백성 삼아서 처음으로 나라를 만들어놨는데 결국 바벨론에 팔아먹어야 되는 게 하나님의 심정입니다. 지금 어때요? 세상이 다 뭐 하나님 몰라요. 아, 글쎄 하나님 기뻐 춤출 시간이 그렇게 얼마나 있었을까요? 근데 하나님은 염려가 있어요, 늘. 제가 보니까 그래요. 하나님 늘 걱정이 많아요. 염려가 많아. 예, 근데 오늘 이 출애굽 사건 속에서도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시내산에 한 2개월 만에 도착합니다. 출애굽 후, 장자의 그 재앙 후, 유월절 사건 후에 이제 그 시내산에 딱 도착하는 기간이 2개월 정도 걸립니다. 딱 도착하고 나서 이제 그 도착한 이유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이렇게 너희가 지키겠느냐 하고 1차로 이제 보내잖아요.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보내니까 이스라엘의 백성의 대표인 장로들이 네, 그렇게 지키겠습니다. 그래 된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럼 오케이, 이제 일을 진행시키는 거예요. 언약을 맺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이 1차 경고를 합니다. 뭔가를. 그게 뭐냐면 경계를 침범하지 말라는 경고를 먼저 줘요. 그래서 좀 이상해서 제가 이게 성도님들과 이 부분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 건데요. 물론 뭐 제가 설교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자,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자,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산과 산에 오르거나, 시내산이죠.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제 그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모세가 한 3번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 뒤에 또 올라가기도 하지만은 첫 번째 이제 올라갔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 이렇게 내가 그 율법을 내려주고 또 너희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한 이런 과정을 진행시키면서 모세에게 경계를 하는데 경고를 주는 거지요. 그 시내산 밑에 일정한 산이 이래 있다면 이 밑에 이제 이게 경계를 치라는 거예요. 더 이상은 들어오지 말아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오지 말아라. 그 가까이 오지 말라는 거예요. 모세 너만 오고 일정한 경계를 정해놓고 그 선을 넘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래 중요할까요? 그 봐요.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산과 산에 오르거나, 모세가 뭐하지? 야, 하나님 뭐 어떻게 오실까? 하고 그 호기심 많은 그 말 안 듣는 그 청소년들부터 시작해서 뭐 올 거 아닙니까? 호기심 많은 사람들 있죠. 그 뭐야, 좀 구경하려고 뭐 위에 뭐 우레와 번개로 임하시고 막 그러거든요. 네. 이게 뭘 좀 보려고 기웃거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도 돌로 때리거나 화살로 쏴서 죽입니다. 손도 대지 말고. 굉장히 가혹한 이런 이야기를 왜 할까요? 자, 그리고요. 또 두 번째, 이제 이야기가 됐어요. 하나님하고 1차적인 얘기가 모세하고, 이제 원래 우리가 협상을 하려면 1차, 2차, 3차 이렇게 하잖아요. 그 내용은 성도님들 읽어봐서 알 거예요. 셋째 날에 다시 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케이 받은 날이에요. 이스라엘 첫 번째 이제 컨펌을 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내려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하고 이야기를 해서 이런 이런 내용으로 잘 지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그 이스라엘이요, 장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고 세상에 대해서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세상을 이렇게 구원하려고 해. 이거 잘 지킬 수 있겠냐? 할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오케이, 그렇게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본계약을 맺어야 됩니다. 그러면 뒤에 이제 읽어가다 보면 나옵니다. 20장 이후에. 그래서 두 번째 이제 올라오는 날을 정했어요. 셋째 날 올라오라. 이제 언약을 계명을 내려줍니다. 이때요. 셋째 날 올라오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을 합니다. 그러자 내려가서 모세가 이런저런 얘기도 합니다. 가서 그들이 옷도 빨고 남녀가 가까이 하지 아니하며 이 정결 예식을 합니다. 자기들이요. 그걸 다 지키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셋째 날을 정해주는데 그때 또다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경계를 침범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2차로 뭔가를 경고합니다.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하나님께로 와서 보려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아무래도 하나님이 걱정되는 것 같아요. 이 언약식을 맺고 이 중요한 순간에 또 호기심 많은 그들이 아까 봤죠. 그 산에 여기 막 이렇게 막 들어오고 경계를 넘어서 이거 하나님이 굉장히 신경 쓰이나 봐요. 아니, 한번 얘기했으면 됐지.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한다. 좀 보면 안 되나요? 왜 못 오게 하실까? 우리말로 이제 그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그 회의장 근처에 오지도 말라는 거예요. 좀 그래요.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 아이고, 하나님, 그 정도 알아들었습니다. 저도 걱정 마십시오. 할 거 다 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이 말이요. 좀 풀이하면 목사, 하나님 다 제대로 다 조치했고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거룩하게 하라고 분별했기 때문에 구별했기 때문에 다 펜스 치고 절대로 못 넘어오게 단단히 사람뿐만 아닙니다. 육축도 오면 안 됩니다. 동물들도 아무것도 생명이 있는 게 그 근처 오지 말라고 해요. 하나님은. 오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비밀의 계약을 하길래 근처도 못 오게 할까요? 모세는 그 수백 미터 산에 올라가서 지금 하나님 만나고 있는데 그 자리에 오지 말라. 근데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도 못하리이다. 이게 조금 더 해석을 해보면 그 근처도 못 오게 해놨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응. 이미 말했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백성들이 경계선 안으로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 모세도 좀 의아했던가 봐요. 왜 이렇게까지 근처도 못 오게 하지? 아이고, 알아서 했는데. 자, 그런데 <laughs> 또 재밌습니다. 한번 또 경고해요, 하나님이. 어떤 내용일까요? 그래, 됐다. 그럼 아론만 데리고 올라오라. 그리고 한 번 더 확실하게 조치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19장에 계속 이어져서 이게 세 번이나 나오는 거예요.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자, 오지 말라 하는 이유가 세 번째는 뭡니까? 이 결론이 나오죠. 칠까? 그들을 죽여버릴까 한다는 거예요.
근처에 오지 말라 그랬는데 그 밑에 저 지금 꼭대기에서 지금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참 밑에 수백 미터 밑입니다. 그런데도 그 근처도 못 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밑에 얼쩡거리지도 못하게 해라. 그거 확실히 했냐? 하나님 지금 세 번째입니다. 제가 확실히 했다니까요. 경계를 넘지 말라고 하잖아요. 경계 가까이도 오지 마라. 확실히 했냐? 넘으면 다 죽여버린다 이런 거예요. 칠까 하노라. 이 개역 성경에는 돌격할까 하노라 그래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이게요. 자, 그들을 칠까 하노라는 그 원어가 파라츠라는 히브리어인데 이게 깨뜨리다, 돌파하다. 이 돌파하다 이게 맞아요. 이게 돌격하는, 갑작스럽게 우리 그 다이너마이트가 갑자기 이렇게 터질 때 붕붕붕 퉁퉁퉁퉁 이렇게 터진 게 아니지요. 순식간에 빵 터져버립니다. 이게 돌격입니다. 이게 파라츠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향하여 내가 칠까 돌격할까 하노라. 갑자기 하나님이 언약식을 하다가 모세하고 그 언약을 내려주고 계약을 맺고 이러다가 밑에 어른거리면 순식간에 하나님 죽여버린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자제하거나 통제할 시간도 없이 그냥 일어나는, 우리의 조건 반사 있죠. 무조건 반사 이런 거 있죠. 조건 반사는 우리가 어떤 조건 왔을 때 이제 충분히 판단하고 하는 거예요. 무조건 반사는 뭐예요? 그 스펙 안에 들어오면 그냥 나가는 거예요. 총알을 딱 우리 총을 쏠 때 방아쇠를 딱 당기면 노리쇠를 잡고 있던 스프링을 풀어주는 순간 노리쇠는 통제가 안 됩니다. 그냥 가서 내관을 때려버리죠. 예, 그 약실을 때려버립니다. 그럼 총알이 터져버립니다. 터지면서 그 반발력에 의해서 총알이 나가는 거거든요. 그거는 통제할 수 없어요. 무조건 반사예요. 그거는 막. 무조건적인 반사예요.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쩡거리거나 동물이 얼쩡거리거나 밑에 하면 하나님이 통제 안 되는 선에서 그냥 나간다는 거예요. 그냥 죽여버린다는 거예요. 굉장히 냉혹하지요. <laughs> 하나님은 사랑이 많고 좋으신 하나님, 응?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편이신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은 나도 모르게 그 선을 넘어서는 순간 그냥 죽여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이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19장에서. 이게 파라츠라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렇게 하실까? 왜 그렇게 하신다고 생각합니까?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을 통전적으로 보게 되면 시내산 언약과 율법을 맺는 게 지금 무조건 반사에서 조건 반사로 바꾸는 겁니다. 하나님이 유예를 하면서 무조건적인 돌파를 안 하겠다는 게 시내산 언약입니다. 시내산 언약을 통하여 제사법이 내려오게 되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우리지요. 우리와 관계가 굉장히 완만해지는 거예요. 용서하고 받아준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언약식이에요. 율법이고. 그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볼까요? 왜 그렇게 하실까? 제가 적어놨네요. 거룩하신 하나님과 부패한 인간 사이의 절대적 간극 때문에 그냥 하나님이 스트라이크 해버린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하나님 어떻고 뭐 마음껏 나가서 하나님 어떻고 하지, 하나님의 하자도 못 부릅니다. 하나님은 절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거룩 앞에 부패한 인간이 서는 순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태양의 표면 온도가 한 6000도 됩니다. 자, 용광로 생각해 보세요. 1500도가 넘는 데서 철이 녹아버리잖아요. 그럼 제가 볼 때 한 2000도 이상 갑니다. 그 용광로는. 용광로 거기에다가 오리털 한 개 살짝 갖다 대봐요. 어떻게 될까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죠. 이거보다 더 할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 인간이 실존적인 우리 인간, 자연인 상태, 이 죄인이죠. 죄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딱 서는 순간 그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밀랍처럼 녹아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지금 양태, 지위가 지금 그렇습니다. 그 얘기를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거룩성 앞에 죄인인 우리가 서게 되면 그 절대적 간극에 의해서 엄청난 온도 차이에 의해서 순식간에 소멸되어 버리는 거지요. 이제 잘 몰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도 해보지도 않았고. 바로 이제 그런 순간인데요. 이게 어디서 드러나냐면, 갈멜산, 엘리야와 그 바알 선지자들, 아세라 선지자들 850대 1로 싸울 때 있죠. 불로서 확 멸해버리잖아요. 그 불로서 하나님이 그 항상 보면 번제를 드릴 때 그 하늘에 그 하나님이 제단, 그 나중에는 보면 이제 불로 우리가 태워서 드리는 걸로 간접으로 넘어오지만은 율법 맺고 언약을 맺은 후에는요. 그전에는 제단 위에 드리면 하나님 그 아브라함도 그랬잖아요. 쪼갠 그 비둘기하고 비둘기는 쪼개지 않았어 이제 뭐 그랬다 하는데 어쨌거나 그 제물을 그 제단 위에 올려놓으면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서 순식간에 소멸해요. 사라져 버립니다. 다 타버립니다. 갈멜산에서 하나님 앞에 그들이 서니까 그들이 제물을 두고 막 했지요. 그때 하나님이 그대로 여과 없이 스트라이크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인지. 그 제물의 의미입니다. 그 제물이 뭘까요? 나 대신 죽은 거예요. 내가 거기 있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돌격에 맞아버리는 겁니다. 그냥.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 대신 제물이 맞아버리는 것이 구약의 제사고 그게 이제 율법으로 주어지는 거지요. 제사법이 나오가 레위기 가면 어떻게 어떻게 하라 막 지쳐버릴 정도로 읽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게 바로 제사법이에요. 내가 그만큼 하나님 앞에 정결해지기는 어렵다는 게 레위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조건을 갖춰야 돼요. 율법이 내려와서 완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절대 거룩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 간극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까지 데리고 왔는데 이들이 또 아무 법도 몰라, 하나님 섬기는 법도 몰라, 자신의 지위가 어디인 줄도 몰라, 아무것도 몰라요. 이런 이들이 무슨 일을 저지를지 하나님이 괜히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괜히 그들이 소멸될까 봐 그래서 신신당부하는 거예요.
그들이, 자, 이게 그 내용이 이제 그 어디, 그 좀 이해할 수 있는 게 이제 창세기에 보면 아담이 범죄한 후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는 겁니다. 숨어서 살아는 거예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에 숨은지라. 동산나무 사이에 이들이 뒤에 숨는 거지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걸 본질적으로 알아버리는 겁니다. 이 기본적으로 본능적으로 알아버리는 거예요. 그런 인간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오랫동안 타락할 대로 타락해버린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얼쩡거리며 여호와 어디 있나? 야, 대단한 신인데 하면서 막 찾아와서 만나도 내려주고 메추라기도 주고 도대체 저 신은 누구야 하고 얼쩡거리면서 자기 지위도 모르고 그렇게 찾아왔을 때 그 오리털이 용광로 앞에서 순식간에 날아가듯이 그런 일이 일어날까 봐 하나님이 신신당부하는 거예요. 놀랍지요? 예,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간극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마태복음 27장 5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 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 순간에 성소를 우리가 알듯이 이게 성전이 있으면 이게 이 성전이고 이 지성소입니다. 여기가 지성소예요. 여기가 그 성전과 이 사이를 막고 있는 이 막이 있어요. 이게 지성소와 이 막이 있는데 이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도 자기 죄를 정하지 않고 여기 들어가 하다 보면 죽어요. 그래서 발목에 방울을 메고 들어갑니다. 제사장은. 그래서 안에서 딸랑딸랑딸랑 하면서 뭐 청소도 하고 합니다. 방울 소리가 나면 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발목에 방울 메고 줄을 이렇게 메고 있어요. 줄을 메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혹시 자기 죄를 정하지 아니하고 들어가서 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하나님의 돌격, 파라치를 맞아가 죽어버려요. 그러면 이 사람 꺼내로 딴 사람도 그 사람도 죽습니다. 함흥차사예요, 이거는. 그래서 줄을 잡아당기는 거예요. 발목에 묶어놓고. 이게 이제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는 것은 이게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는 없어져 버렸어요. 하나님과 막고 있던 그 절대 우리 가까이 가지 못하는 인간의 그 죄, 그 간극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누가 덮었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 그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마태복음에서. 그 우리가 하나님과 막고 있던 그 죄가 사라져버리는데 그냥 사라진 게 아니죠. 예수님이 덮어 쓰고 갔기 때문에 지금 성도님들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마음대로 지금 뭐 휘장이 있습니까? 성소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어요. 예수님 아니라면. 그 율법 이제 구약 읽어가면서 보게 될 거예요. 그 지키다 지쳐버립니다. 못 지킵니다, 우리가요.
그래서 이 율법이 은혜로 넘어오는 거예요. 은혜로. 이게 바로 파라츠라는 그 하나님의 절대 거룩성 사이에 있는 이 숨어있는 간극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 십자가지요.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존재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보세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자, 율법 우리를 막고 있던 걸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입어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가 되게 화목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냥 산 밑에 얼쩡거리지도 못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항상 주님 품에 나가요. 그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희생 사건 후에 그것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들어와 내가 성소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거룩한 성전이 되어버리는 거죠. 성령이 임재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래서 결국은요, 오늘 그 하나님의 파라츠라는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그 속에는 십자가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죄된 모습, 지금 나는 자유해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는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크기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살아가면 하나님 믿었으니까 좋은 직장 주고 좋은 뭐 어떤 지혜도 주고 뭐도 주고, 그게 아니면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티끌 같은 거예요. 진짜 은혜는 하나님 앞에 지금 1대1로 내가 설 수 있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입니다, 이게. 이제 구약을 통하여 계속 보게 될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간극이 뭔지. 그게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죄를 없이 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다. 그리고 지금 성령으로 내 안에 거하시며 내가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셔서 언제든지 주님을 바로 배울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나에게 주어졌다는 사실. 그래서 꼭 기억하시며 돌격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이제 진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를 감싸고 있는 거지요. 그 수혜자로 살고 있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나의 신앙적인 삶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